거기 몇 번 왔었거든.
깔끔하게 입으시는 컬러 이런 느낌. 또 저고리는 밑에가 이렇게 문양이 들어갔을 때 이제 하얀 이런 블루 계열이 들어갔을 때요. 저고리를 하얀색은 기본으로 예쁘고요. 손님이시다 보니까 그냥 손발을 가슴에 꽂으시지만 과하지 않은 정도로만 하셔도 정말 예쁘거든요.
너무 허옇지 않아?
저도 뭔가 조금 더 색감이 있었으면 좋겠는 생각이 들어요. 예.
색이 조금 이 문양이
그리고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는?
색깔이.
웃어보시면
요거 예쁘시다.
어머니 이게 그리고 어머님이
자, 아니, 여기 옆으로.
여기요?
4층, 4층. 우리 오빠 예봉 여기서 맞췄어.
여기?
어.
맞지도 않은데. 여기야?
엄마 잠깐만.
많이 보셨을 거예요. 대여 전문점에서 많이 쓰는 원단이고요.
음,
얘가 혼방 소재라고 해요. 그리고 그냥 뭐 묻었을 때 손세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은 대여하기에는 이게 굉장히 좋아요.
음,
근데 이런 걸로 해드리면 다른 집하고 저희가 이제 메리트 자체가 없어지고 그리고 소개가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다 100% 천연 명주 소재로 이렇게 대여가 드리고요.
음. 명주 고급져 보이네.
이게 선생님들이 다 주물러서 천연 염색 재료로 염색하고요. 방망이질까지 다 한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쁠 수밖에 없어요.
고급져 보여.
그냥 치마 저고리만 입으셔도. 근데 저는 어머님 좀 스타일 자체가 젊으셔서 이게 다 전체적으로 손자수예요.
분홍색.
선생님들이 십자수 놓듯이 한 땀 한 땀 이렇게 놓으신
음,
음,
거거든요. 이렇게 날개 형태로 움직이실 때마다 살랑살랑거리는 이런
음,
날개형이 예쁘더라고.
느낌으로 하시면 더 예쁘실 것 같고, 그리고 좀 이렇게 밝은 느낌으로 가셔도 되세요.
음,
이렇게 좀
음.
음,
화사한 느낌으로 여성스럽고.
두 개 다 입어보고.
이것도 예쁘겠다.
네. 그리고 일반 치마보다 날개 이런 게 더 낫죠. 디자인 치마가.
네, 예쁘더라고요, 그게.
네. 그리고 요거는 치마에 이렇게 자수가 나져 있는 거고요. 레이어드해서 두 겹으로
아, 둘 겹쳐 있나요?
아, 아, 이렇게.
겹쳐 입어요.
아, 안에서 이렇게 보이는 거구나.
요거는 날개 형태는 네네 아니지만 요 치마도
아,
바로 드러나는 게 아니고.
드레스한 느낌이 나고 풍성하기 때문에 요 치마도 되게 예뻐요.
그러네. 아, 이렇게 겹치니까 이쁘다.
예쁘죠? 네. 요렇게 하셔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입으시면
음,
저걸도 예쁘겠다.
예쁘시잖아요. 고급스럽고 얘도 다 자수로 요렇게
음,
이렇게 하니까 겹치니까 딱 분위기가 더 달라지네.
예쁘죠?
음,
<laughs> 둘 다 한번 입어볼게요.
확실히, 예.
저희가 두 벌 다 대여가 가능한, 입어보실 수 있으니까 스타일이 아예 달라서 한번 피팅을 도와드려 볼게요, 어머니.
네.
예.
벗기도 전에
아니, 하체는
어, 음,
예쁘죠? 어때요, 신부님? 너무 예쁘죠?
괜찮아?
너무 고급지고 예쁘세요.
예쁘다. 음, 잘 어울린다.
이게 움직일 때마다 더 예뻐요.
이게 날개형이라 그러셨나?
네네, 이게 이렇게 이렇게 날리는 느낌으로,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거울을 봐봐, 엄마 뒤에 거울.
네.
응?
거울.
이게 이렇게 돌 때마다 자연스럽게 날리는 게 진짜 예뻐요.
네네네.
그리고 자수가 또 있어서,
이게 날개, 맞아, 그렇네.
음.
네. 그리고 위에 한번 바꿔서 볼게요.
이 색이 더 이쁘지?
어, 훨씬 어려워.
어, 맞아. 이 색이 더 나은 것 같아.
훨씬 그, 뭐랄까. 어, 화사해, 화사해.
화사해 보이지? 응, 맞아.
그러네.
화사해 보이는 것도 있고, 그리고 우리 시어머님이 하늘색 저고리라서 이게 조금 더 잘
응.
음,
어울러지실 거예요.
이것도 고상하네, 치마도.
어, 약간 톤이 어두워지면
아,
<laughs>
고상해지고,
고상하네.
맞아요.
밝아지면 이제 막 새색시 같아지고.
어, 맞아. 어, 갈수록 힘드네, 고르기가.
어, 그러네. 다 잘 어울리니까 엄청
다 예쁘죠?
요것도 또 이쁘다, 야.
어렵네.
안 예쁜 게 하나도 없어요.
약간 아까보다는 약간 한 톤 이렇게 누르면서도 이쁘다, 이게.
음, 그러게. 아까 그건 조금 밝아갖고 붕 뜰 수 있고.
응. 이렇게 조금 떨어진 요걸 살짝 깔아앉으면서 이쁘네.
어, 예쁘네.
요것도 이쁘다.
예쁘네. 음,
큰일 났네.
예쁘다, 이거.
예쁘죠?
길게 입으면 이쁠 것 같아.
어, 이건 되게 깔끔하네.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
난 이게 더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긴 하다.
요 소매 있으면서도 고급진 것 같아. 예쁘다. 아우, 고급진데?
예쁘다.
이거 하나 입고 옷고.
이 색 조화가 너무 좋다, 다.
색깔이 조합이 너무
응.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얘보다는.
좋은데? 예, 예, 이게 이뻐요.
예.
네네.
색 조화가 너무 좋다.
오, 이쁘다.
예쁘시다.
그치.
예, 이거 고급지네, 이거 하나 더.
음,
고급지죠?
예쁘다, 예뻐, 예쁘다.
요걸로. 네.
요것도 하세요.
네, 이렇게.
음,
이쁘다.
네.
네.
난 한복 별로 기대 안 하고 왔는데 <laughs> 입어보니까 이쁘네.
<laughs> 별로 입을 일이 없으니까.
저희 거 되게 예뻐요.
응, 예뻐,
예쁘네.
<laughs>
진짜 예쁘네.
예뻐.
원단도 너무 좋고.
엄마가 원하던 재질 느낌 아니야, 이거?
어, 맞아. 엄마가 원하던 재질이야.
응.
<laughs>
그치. 예쁘네.